자, 먼저 점화원 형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기계적 점화원, 전기적 점화원, 화학적 점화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기계열, 전기열, 화학열이라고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기계열은 기계적인 마찰, 압축에 의해서 발생되는 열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축열, 마찰열, 마찰 스파크, 단열 압축 이렇게 네 가지로 다시 한번 구분을 하고 있는데, 사실 나머지는 뭐 압축을 하면서 마찰을 하면서 그리고 마찰에 의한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열 압축은 뭔가 조금 어려워 보이죠? 그래서 별표를 체크해 드릴 거예요. 자, 단열 압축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시스템계에 열이 출입하지 않는 상황을 단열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시스템계의 부피만 살짝 줄일 거예요. 그러면 입자들을 조금 형상화해서 그려보자면 이렇게 입자들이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부피가 훅 줄어든 거죠. 그래서 움직일 곳이 거의 없는 상태로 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운동은 해야 돼요. 그래서 충돌 횟수가 보다 더 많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즉 유효 충돌 횟수가 훨씬 더 많아졌기 때문에 온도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뭐 밸브의 급격한 개방, 탱크 내의 위험물의 급격한 투입 등으로 이러한 원인으로 압축이 되었을 때 열이 발생되는 현상을 단열 압축이라고 하고요. 이 단열 압축도 무조건 기계적 점화원으로 기계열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전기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열은 전기의 흐름에 따른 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도열, 유전열, 저항열, 아크열, 정전기, 낙뢰까지 들어가 있죠. 자, 유도열은 유도된 열, 즉 이 전위차에 의해서 전류가 흘러가면서 발생되는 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유전열은 누전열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누설 전류와 피복의 절연 능력이 파괴되면 당연히 누전이 일어나겠죠. 이 누전에 의해서 발생하는 열을 뭐라고 한다? 유전열이라고 한다. 저항열은요, 부하에서 발생하는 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시로 백열전구와 전기 장판이 들어가 있는데, 요 저항열은 예시를 조금 많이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백열전구에서부터의 열을 어떤 열로 분류를 하는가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정답은 저항열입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백열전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꼬마 전구 하나를 연상할 거고요. 이 안에를 자세히 보시면은 안에 필라멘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열이 나와요. 그래서 꼬마 전구를 엄청 오랫동안 켜두고 있으면 엄청 전구가 뜨거워지겠죠?
이런 열원을 뭐라고 한다? 저항열이라고 한다. 그리고 전기장판도 마찬가지. 전기장판 쭉 이렇게 깔아가지고 전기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죠. 부하에서부터 발생할 수 있는 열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크열. 요 친구는요, 이아크열, 아크열 상관없고요. 스파크 상관없습니다. 마찰 스파크라고 했을 때에는 기계였어요. 근데 그냥 스파크열이다 라고 하면 전기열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정전기열은 조금 이따가 다시 가서 볼 텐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 볼게요. 정전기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 스웨터 벗을 때 혹은 뭐 플라스틱 자를 머리카락에다 막 문댔을 때 이때 나오는 정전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낙뢰라고 하는 것은 번개를 의미하는데 이 번개에 의해서 전기열이 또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런 열들이 전부 다 전기열이다. 구분만 가서 보는 거예요. 자, 마지막 화학열입니다. 화학열은 화학 반응에 의해서 발생될 수 있는 열들. 그래서 이름에서도 화학 반응이 그대로 쓰여져 있어요. 연소열, 연소하면서 나오는 열. 그래서 산화 시 발생되는 열이라고 나오고요. 분해열, 화합물이 분해되면서 쪼개지면서 발생될 수 있는 열들. 용해열은 녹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열을 의미합니다. 얘를 용질이 용매에 녹을 때 발생하는 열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옆에 괄호에 진한 황산과 물을 섞어가지고 옅은 이런 농도가 낮은 황산을 만든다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황산 자체는 녹을 수 있는 물질이니까 용질이 되는 거고 용매는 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용질과 용매 잘 구분해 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녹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열을 뭐라고 한다? 용해열이라고 한다. 다음 생성열은 반응 원소들이 화합물을 만들 때 말 그대로 생성이 될 때 나타나는 방출되는 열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연발화열, 외부에 열원을 갖다 대지 않았는데 어떤 과정에서 열이 생겨서 이 열들이 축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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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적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열원. 여기까지 해서 화학열이라고 취급할 겁니다. 자, 문제 어떻게 나온다고요? 다음 중 이 열들의 점화원 형태에 따른 분류가 다른 것은 나옵니다. 그럼 일 번 압축열, 이 번 마찰열, 삼 번 단열 압축열, 사 번 유도열. 답은 사 번이겠죠. 또는 다음 중 전기열이 아닌 것은 일 번 유도열, 이 번 유전열, 삼 번 저항열, 사 번 연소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구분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저항열은 예시까지 확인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